이거 얹으면 더 맛있어.
오늘 리뷰는 바로 스윙칩 오모리 김치찌개.
아?
에?
김치찌개 맛, 오모리 김치찌개 맛이 있어?
과자가 김치찌개 맛이 있어. 오모리가 뭐야 근데? 오모리씨?
아니야.
예전에 그 선조들이 김치를 숙성할 때 담는 그 저장고예요.
그럼 과자가 지금 묵은지 맛이 난다는 얘기예요?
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신기해.
이거를 잘게 부셔서 밥이랑 네, 참기름이랑 먹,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는 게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화제가 됐었어요.
밥에
안 먹었죠.
김치 사발면.
김치 사말면 불맛 수프를 여기다 뿌렸어.
대충 만드는구만.
와, 근데 김치 맛이 희한하게 난다.
아, 그리고 이게 부시고.
밥을 그냥 뭉쳐가지고 주먹밥처럼 해서 이렇게 <laughs> 짜증나게 함.
싫어요. 자,
응, 밥을 넣었어.
자 한번 해볼게요.
근데 아, 비주얼이 너무 별로다. 근데
그러니까 난 이게 어른들 보면은 장난친다고 할 것 같아.
아...
맛있을까? 맛있을까?
일단 이게 완성이야. 이게 무슨 음식이야.
저도 먹어볼게요.
아, 왜 웃음이 나는 맛이야 이거? 먹으면 먹을수록 웃음이 나는 맛.
자존심이 상하는 맛이에요. 맛이 없지가 않아. 과자를 아끼면 안 돼. 아, 이게 졸라 애매하고.
졸라 애매한.
야, 이게 희한하네.
식감이 좋아요?
식감 good.
아, 식감이 좋다고?
아니야.
이거야. 찾았어. 버터 김치볶음밥 맛이야. 그지 맞지?
김치볶음밥 맛이 나.
나, 나는데
못 만든 김치볶음밥.
못 만든. <laughs> 엄마가 또 실수했어.
여기에 참치 넣잖아.
개맛있겠다.
진짜 맛있을 것 같아, 참치 넣으면.
맛있겠다.
그래서 참치를 준비했습니다.
진짜로? 준비성 쩌네? 이 방송 준비성 쩔어요, 여러분.
맛.
있어, 있어, 맛이 있어.
아, 근데 맛있겠다. 아...
자존심이 엄청 상하는 비주얼이야. 내가 왜 이걸 먹어야 되나.
와, 이거. 와, 이거. 내가 볼 땐 지금 김치볶음밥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지금까지 엄마가 해준 김치볶음밥보다 맛있다?
오.
엄마!
이거 재밌네.
한번 먹어볼래요? 아, 근데 이게 맛있다. 내가 먹어야겠다. 아.
나 준다면서요.
뿌려서 먹으면 칠 맛이 확 돌 것 같아. 웃음이 나지? 웃음이 나지? 야, 안 웃을 수가 없어!
감독님 먹어봐요, 감독님.
아니, 먹어봐. 아, 웃잖아, 웃잖아! 아, 웃잖아! 거봐!
아, 웃음이 나는 게 예상하는 맛과 식감이 아니에요. 너무, 어, 너무 조화로워.
진짜 맞아!
누가 했니? 연락 좀 줘라!
와, 진짜 대단해.
야, 이거 형이랑 같이 장사하자, 야.
완전 해피 바이러스야 이거.
한 줄평은 엄마가 아침에 해놓고 내가 저녁에 와서 먹는 맛인데 엄마가 만들어준 볶음밥보다 맛있는 맛.
어, 조상님들께 감사하다는 <laughs> 말씀을 드립니다. 오모리 김치찌개 맛 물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리뷰 괜찮았어요. 준비도 굉장히 철저했고 리뷰를 보니까 이제 밥이랑 섞어서는 먹을만한데 단일 제품으로서의 별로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. 안 산다! <laughs> 이것만 나갈 거지. 안 산다! 안 산다! 안 산다!
되게, 되게 얄밉게 한다.
안 산다!
이거. 안 산다! 면은 다 먹었어.
아, 뭐 맛보라고 얘기도 안 해줘요?
아니, 어, 우리가.